네, 안녕하십니까, 로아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슈가 됐었던 그리고 부활의 신호탄을 쐈던 테라 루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입니다. 첫 번째, 테라 루나의 원리 간단하고 그냥 쉽게 한번 알아보고요. 두 번째, 폭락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리고 부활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보고 마지막 최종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라 루나 원리입니다. 네, 1테라를 1달러로 pegging해 주는 것. pegging이 뭐냐면 보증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1테라를 1달러로 pegging해 주는 게 이제 테라 시스템입니다. 루나 시스템이죠. 근데 어떻게 그러면 보증해 주냐? 바로 1테라를 1달러만큼의 루나 코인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보증을 해준다는 거죠. 너가 1테라를 1달러로 사서 1테라를 우리한테 갖고 오면 언제든지 우리는 1달러만큼의 루나로 바꿔줄게 라고 보증을 하게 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테라가 0.9달러로 가치가 낮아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이 들겠죠. 그러면은 테라의 가치가 낮아졌으니까 사람들은 있는 테라를 1달러만큼의 루나로 바꿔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낮아진 가치의 테라를 어차피 1달러만큼의 루나로 바꾸니까 뭐 상관이 없는 겁니다. 오히려 더 좋은 거죠. 만약에 내가 0.9달러의 테라를 사서 1달러의 루나로 바꿔버리면 차익을 보니까요. 그러면은 테라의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은 감소하겠죠. 다들 루나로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공급이 감소하고 수요가 증가하면 가치가 올라가죠. 그래서 1달러로 수렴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테라가 가치가 올라요. 1.1달러가 됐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갖고 있던 루나를 1달러만큼의 루나를 가치가 올라간 1.1달러의 테라로 바꾸면은 또 이것도 차익을 볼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테라로 다들 바꾸니까 테라의 공급량이 시장에 많이 풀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가치가 낮아지죠. 그래서 테라가 1달러로 수렴하게 되는 수요와 공급 법칙의 어떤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테라가 가격 하락했을 때 테라를 루나로 전환하게 된다. 그러면은 테라가 유통량이 감소하겠죠. 루나는 발행량이 증가하게 되고 어쨌든 테라의 유통량이 감소하면서 수요는 증가하기 때문에 다시 테라의 가격이 상승해서 1달러로 pegging이 된다. 루나 발행량은 증가되고 테라 대신에 루나를 보유하게 되죠. 많이 테라를 루나로 전환하게 되니까. 그렇게 해서 좀 가격을 맞추는 건데 신뢰가 깨져버립니다.
아예 이 테라와 루나의 신뢰가 아예 깨져버려요. 그래서 루나도 가격이 떨어져요. 왜? 내가 루나를 많이 보유하겠는데 루나도 못 믿겠는 거야. 그래서 루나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루나도 바로바로 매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루나도 가격이 폭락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폭락 이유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루나도 맨 왼쪽은 이제 루나 차트거든요. 루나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요. 그 오른쪽 이게 이제 테라거든요. 테라도 가격을 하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요 내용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 22년 5월 7일, 작년 5월 7일에 depegging이 시작됩니다. Depegging이란 건 뭐냐면 pegging이 이제 1테라가 1달러로 이렇게 매칭되는 게 pegging이라고 하고요. Depegging이라는 건 이제 pegging이 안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1테라가 1달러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왜 안 되기 시작했냐? 커브라는 스테이블 코인 거래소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위에 오른쪽 위에 사진 보시면은 8,500만 테라를 매도하고 USDC를 삽니다. 근데 USDC는 뭐냐? USDC도 마찬가지로 스테이블 코인인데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서클에서 발행하는 USDC. 네, 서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죠. 그래서 어쨌든 요거는 이제 1달러로 매칭, 1달러 1달러로 매칭해 주는 건데, 왜 테라 8,500만의 테라를 팔고 USDC를 샀는데 왜 이렇게 8,450만 밖에 못 샀냐? 한순간에 요걸 시장가로 던지니까 가격이 내려가는 겁니다. 예. 뭐든지 다 그래요. 세이도 시장가로 엄청난 물량을 던지면은 그 가격이 다 안 사지고 가격이 내려가면서 사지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 커브 거래소에서 이 8,500만 개의 테라를 한순간에 떨궈 버린다. 그래서 0.98달러로 이게 테라가 내려가게 된다. 근데 이제 이렇게 depegging이 근데 조금 일정 시간 유지가 됐어요. 원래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올라가서 1달러로 수렴이 돼야 되는데 그게 좀 작동을 늦은 거죠. 그래서 LFG 재단이라고 그 루나 파이낸스 재단이 있습니다. 그 루나 쪽에서 설립한 재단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수습을 해요. 네, 돈을 좀 투입해가지고. 근데 좀 의심이 증폭돼요. 원래부터 조금 의심이 있었는데 이게 증폭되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게 아무 문제 없이 계속 맞을까? 라는 의심이 증폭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틀 뒤 5월 9일 날 정확한 depegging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와 커브에서 20억 달러의 테라를 순간적으로 대량 매도해버려요. 20억 달러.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아직까지도 조금 얘기가 있는 게, 요거는 세력들의 어떤 좀 노림수가 아닌가. 숏을 친 다음에 이제 레버리지를 친 다음에 매도를 해버려서 가격을 일부러 낮추는, 아직까지는 근데 확정적인 게 아닙니다. 어쨌든 요런 대량 매도가 있어요. 이걸로 시작이 된 겁니다. 의심이 완전 커지죠. 의심이 확신이 되죠. 그래서 이제 pegging이 깨지기 시작하는데, pegging이 깨지다 보니까 이걸 못 믿으니까 사람들이 테라를 던집니다. 그럼 더더더더 더더 빠지는 거죠. 아이고, 더더더더 더더 빠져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러면은 테라의 가격이 빠지니까 그거를 루나로 전환시켜서 루나로 전환시키잖아요. 그러면은 테라의 어떤 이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가격이 상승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루나도 못 믿고 팔아버립니다. 예, 요 테라 루나 시스템을 아예 못 믿어버리니까 루나도 던져버려요, 그냥. 근데 루나도 던지기 시작하니까 루나의 가격이 빠지잖아요. 루나의 가격이 빠지니까 무섭잖아요. 나도 루나 팔아야겠는데 팔기 시작하니까 이게 같이 빠집니다. 같이. 그러니까 이 둘 중에 뭘 들고 있어도 계속 가격이 낮아지니까 팔아, 팔아, 팔아 이런 거예요. 더 심각한 거는 앵커 프로토콜이라는 테라에서 만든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출도 해주고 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코인을 맡기면은 코인을 20% 이자를 주고 약간 요런 시스템인데, 어쨌든 여기에서도 이제 뱅크랑 돈을 빼기 시작합니다. 다 빼요, 다. 다 빼서 던지는 거죠. 테라 루나를. 그러니까 가격이 완전 폭락하는 사태가 발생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최근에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부활의 신호탄이 쏴집니다. 만약에 pegging에 다시 성공한다면, 그리고 무너졌던 신뢰를 회복한다면, 그럼으로써 1테라가 1달러를 변함없이 지켜줄 거다라는 확신이 든다면, 그리고 25년 비트코인 반감기 불장 사이클을 만난다면, 이 이슈가 다시 살아난다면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요 테라의 가격이 급등합니다. 갑자기 0.013, 원래 1달러로 맞춰줬던 건데 0.013, 와, 엄청 폭락했었죠. 0.013달러에서 0.07달러가 넘게 뛰었었습니다. 네, 엄청나게 뛰었죠. 거의 7배. 근데 요거는 이제 테라 클래식 랩스라고 이제 테라 개발사인데요. 테라 랩스. 거기에서 이제 전략적으로 그 테라를 50만 달러를 인수합니다. 매입 가격은 평균 매입 단가는 0.021달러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좀 여기 그 개발사 테라 클래식 랩스하고 이 테라 커뮤니티하고 테라 루나를 살리려는 작업들이 계속 진행 중이에요. 네, 테라 클래식 테라 발행 중단합니다. 발행 중단한다는 거는 호재죠. 어찌 보면은 발행을 중단한다는 거는 공급이 없어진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바이낸스가 좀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때 이렇게 가격 폭락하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타 거래소들은 다 상장 폐지하고 거래 종료를 했는데 그래도 바이낸스는 거래를 열어놨었습니다. 그래서 이 루나클래식 코인도 소각을 합니다. 소각이라는 거는 이제 없애는 거죠. 네. 어쨌든 발행량의 대부분을 26억 5천만 개의 루나클래식을 없애면서 호재죠. 어쨌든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코인을 없애는 거니까 이렇게 소각도 시키고, 네, 그래서 소각은 토큰 공급을 줄이고 공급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생태계의 가치와 안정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토큰을 줄였다. 요런 어떤 커뮤니티의 활동, 그리고 테라 클래식 랩스의 어떤 전략적인 인수 등등등 요런 부활의 어떤 노력들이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조그만한 가능성인데 아직 멀었습니다. 사실은 이게 우선은 1달러로 pegging이 돼야 돼요. 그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pegging에 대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거고, 만약에 pegging이 될 수 있다면, 그리고 이슈가 돼서 다시 비트코인 불장을 만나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최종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오늘 저녁 10시에 스샷을 찍은, 10시 4분에 스샷을 찍은 제 거래 내역인데요. 혹시 몰라서 이 1 사토시 때 진짜 이거보다 더 싸게 살 수는 없습니다. 업비트에서. 예. 최저점일 때, 이것도 근데 지금 비싸요. 이것도 20만원 제가 산 건데 혹시 몰라서 그냥 20만원 그냥 버리는 셈 치고, 코인 시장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냥 20만원 그냥 박아두자. 없는 셈 치고. 그래서 박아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실은 멀었는데 이게 또 바이낸스에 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이 20만원이 한 4, 5만원 되나? 어쨌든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뭐 기념으로라도 갖고 있자. 코인 하는데 루나 <laughs> 한때 진짜 한국인이 개발한 코인으로 엄청나게 나갔었죠. 진짜 10총 12 안에 들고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작은 가능성이라도 그래도 놓치지 말자. 그 코인 시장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산 코인이 상폐가 되더라도, 원화 상폐가 되더라도 BTC 마켓에는 있고, BTC 마켓까지 상폐가 되더라도 업비트에는 없어도 바이낸스에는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코인이 다시 부활해서 재상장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아예 안 된다는 확신을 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작은 가능성이라도 놓치지 말고 꾸준히 주시하면서 살피자. 그래서 최근에 어떤 그 테라와 그 루나클래식 코인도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처럼 하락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가능성도 좀 놓치지 말아보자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